제가 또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 이곳에 놀러 온 것을 너무 잘한 거로 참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네요. 아, 이 경치가 너무 좋아서. 오늘은 시월 달인데 마치 봄 같아요. 봄 같은 이날 어, 우리 교회 회원분들하고 같이 왔는데 음, 너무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어, 볼 거, 보는 곳곳마다 아름다워서 어, 남해에는 한국의 아름다운 곳이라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곳 참으로 예, 보기가 좋아요. 이상입니다.